안녕하세요. 국립재난안전연구원입니다. 항상 재난안전연구와 기술개발 발전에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자료는 행정안전부 R&D 과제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전반적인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 장 행정안전부 재난안전연구개발사업 관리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재난안전연구개발과에서 R&D 사업에 대한 전체적인 업무를 수행함과 동시에 각 사업별로 총괄기관을 지정하여 관리 감독하고 있습니다. 총괄기관이란 장관이 연구개발 사업의 기획, 관리, 평가, 협약의 체결, 개발된 기술의 보급, 진흥 등에 관한 업무를 하도록 지정한 기관으로 국립재난안전연구원, 한국지역정보개발원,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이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재난안전연구개발사업 처리 규정을 토대로 총 다섯 가지 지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제평가와 관련된 연구개발사업 평가지침, 연구비 사용 및 정산에 관한 지침, 연구 부정행위를 예방하기 위한 윤리지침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연구개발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참여 조직으로 과제 담당관, 총괄기관, 주관 연구기관이 있습니다. 과제 담당관은 과제의 효율적 추진과 연구성과 활용을 위해 검토 및 자문 역할을 수행하며 필요한 경우 연구진행 보고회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총괄기관은 과제의 기획, 관리, 평가, 협약의 체결 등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장관이 지정한 기관을 말합니다. 주관 연구기관은 과제의 협약 체결 및 수행에 대한 종합적인 관리 및 책임을 가지며 연구개발비의 사용, 관리 및 사용 실적 보고와 연구개발 성과 작성 및 보고를 담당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총괄기관의 장은 협약의 중요사항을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 연구기관, 연구책임자, 연구목표, 참여기업, 연구기간 등 변경이 필요할 경우, 정부 예산사정, 연차실적 및 계획평가 결과에 따른 변경이 필요할 경우, 협약이 정한 바에 따라 내용을 변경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기업이 참여하는 연구개발 과제에 대하여는 참여기업의 대표와 미리 협의하여야 합니다. 주관 연구기관에서는 과제 수행 중 화면과 같은 사항이 발생할 경우 협약 변경을 총괄기관에 요청할 수 있습니다. 첫째, 주관, 협동, 공동, 위탁 연구기관 및 참여기업 변경과 같은 연구기관의 변경이 발생할 경우입니다. 둘째, 연구 책임자의 사망, 이민, 퇴직 등 육 개월 이상 계속하여 과제 수행이 불가하다고 판단되어 연구 책임자를 변경할 경우입니다. 셋째, 연구개발 과제의 연구기간 연장 및 축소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넷째, 연구개발 목표 및 내용이 알에프피와 달리 변경될 경우입니다. 이 외의 변경사항은 총괄기관에 문의 바랍니다. 주관 연구기관 또는 참여기업의 중대한 협약 위반으로 연구개발 수행이 곤란한 경우, 연차 실적 계획서에 대한 검토 및 평가 결과에 따라 연구개발 중단 조치가 내려진 경우, 부도, 법정관리, 폐업 등의 사유로 연구개발 과제의 수행이 불가능하거나 필요 없다고 총괄기관의 장이 인정하는 경우 등의 사유가 발생하였을 때에는 협약이 정하는 바에 따라 협약을 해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총괄기관의 장은 협약 해약 사유 발생 시 연구개발비 집행 중지 및 현장 실태조사 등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총괄기관에서는 연구개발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연차평가, 최종평가 및 추적조사평가 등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연차평가란 연차별 협약을 체결한 연구개발 과제에 대하여 해당 연도 연구 추진 실적 등을 평가하여 계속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최종평가란 총 연구기간이 종료된 연구개발 과제에 대하여 연구성과 우수성에 대한 최종적인 평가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연차 및 최종평가 시 평가단 점수 칠십 점 미만의 경우 총괄기관의 장은 현장 실태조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추적조사 평가란 연구개발 성과 활용 현황조사 과제 중 성과 활용 점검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과제를 대상으로 실시되며 평가 점수에 따라 주관 연구 책임자에게 신규 과제 응모 시 가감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연구를 수행하며 도출된 내용 및 성과 홍보 시 홍보 매체 또는 장소에 따라 총괄기관 또는 행정안전부 장관과의 사전 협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반드시 사사 표기를 해주셔야 하며 지원부처명, 사업명, 과제 번호는 필수 기입 사항입니다. 이를 위반할 시 협약 위반에 해당하여 협약 해약 및 제재 조치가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일 장 행정안전부 재난안전 연구개발사업 관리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